앞으로 지 세븐 국가가 지나갈 거다. 지 세븐 국가가 우리가 알듯이 이제 미국, 일본, 영국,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캐나다 이렇게 일곱 개 나라가 있는데 일곱 개 나라의 그 시대가 지나가게 될 거다. 경제 제칠 개국이 모인 거 아닙니까? 그런데 정말 그거 뒤에 우리가 알다시피 일본이라는 나라가 대한민국보다 두 계단 아래로 내려갔어요. 일본이. 한국이라는 나라가요, 이 지도자만 안 만났으면 팍 제대로 만났으면 팍 더 올라가는 건데 그 이상한 문제 덩어리를 만나가지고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런 어려움이 왔어요. 그런데 지 세븐 국가가 지나가고 나면 브릭스 시대가 온다. 비알아이씨에스, 브라질, 러시아, 그 다음에 인도, 그 다음에 중국, 그 다음에 남아프리카 공화국, 이렇게 일곱 개 국가가, 아, 다섯 개 국가가 경제연합을 이루어서 거기는 인력 있고 경제력이 에, 얼마든지 올라갈 수 있는 게 인건비가 싸니까 그래가지고 그쪽 지역이 경제가 굉장히 크게 성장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 브릭스 시대가 지나가고 나면 이, 이분들이 무슨 얘기냐면 거스 시대가 온다. 지유티에스, 거스 시대가 오는데 이 거스 시대는 사 대 강국이 등장한다. 그게 뭐냐? G, Germany, 독이다, 독일. U, United States America, 미 합중, 미 연합 합중국이다, 미국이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터키다, 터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사우스 코리아다, 한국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거기서 사람들이 다 비판해요. 어떻게 한국이 그럴 수가 있느냐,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한국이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다. 한국이라는 나라는 특징이 있다. 한국이라는 나라. 어떤 특징이냐? 민족성이 특이하다. 그 민족성은 어떤 민족성이 있느냐? 한국이 이렇게 성장할 수 있는 건 근면하다. 한국 사람들은 부지런합니다. 지금도 새벽종이 울렸네가 안 울려도 새벽 기도부터 나가는 민족이고, 그러니까 우리 민족은 근면하다. 거기다가 우리 민족은 어떤 민족이냐면 정말 열정이 대단해서 일을 저지르는 민족이에요. 가만히 있으면 안 돼, 우리 민족은. 그러니까 뭔가를 자꾸 만들어가는 민족이죠. 그래서 이 이민을 가도 돈을 제일 먼저 집을 사고 자동차를 사고 성공하는 율이 높은 민족이 대한민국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아멘 안 하는 사람은 다 중국으로 쫓아버려야든지 해야 돼. 그래가지고 이, 이렇게 그 한국이라는 나라는 보면 민족성이, 민족성이 탁월하다. 두 번째 가서는 뭐냐? 대한민국은 교육열이 높다. 교육열. 그렇지 않아요? 나는 못 먹어도 자식은 공부시키잖아요. 나는 못 배워서 자식은 유학까지 보내잖아요. 그러니까 교육열이 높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이 미래를 보는 눈이 있단 말이에요. 지금 우리나라 교육이 병 들어가지고 이거 다 뜯어 고쳐놔야 되거든요. 이 교육이 바로 서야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 대해서 세 번째는 뭐라고 하냐면 높은 기술력이 있다. 야, 대한민국은요, 높은 기술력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게 손재주가 민감한 민족이에요. 우리 민족은. 세상에 쇠젓가락으로 콩장 집어먹는 나라가 어디 있어요? 쇠젓가락으로 콩장을 딱 집는데 그게 집혀. 그러니까 왜 외국 사람들이 보면 뭐라 해요? 한국 사람들 젓가락질하는 거 보고 판타스틱이라고 그러잖아요. 완전 환상이라고 그래요. 환상. 그것만 보면 몰라. 여러분, 쇠젓가락으로 묵 집어먹는 나라. 이건요, 세게 잡으면 잘라지고 약하게 잡으면 미끄러져. 그러니까 어떻게 잡느냐? 알아서 적당히 감으로 잡아먹는 민족이야, 우리 민족은. 맞습니까? 그래서 어머니 여기 배추 절인데 소금 얼마나 넣을까요? 그럼 뭐라 그래? 그렇지, 알아서 적당히. 우리 민족은 뭐 몇 그램 몇 그램 이거 없어. 그냥 알아서 적당히 간 보고 알아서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조금 짜다 그러면 물 더 부으면 돼. 가지고 뭐? 그리고 우리 민족은 뭐 뭔가를 만들어내잖아요. 매운 고추에다가 더 매운 고추장 발라 먹는 민족이고 말이죠. 창의성에서 기술력이 높다, 대한민국은. 거기다가 이제 우리나라는 지금 보면 세계에서요, 그 알앤디에서 발표된 거 보면 인구 비례해서, 인구 비례해서 가장 그, 그 신기술을 위해서, 기술을 위해서 투자율이 높은, 그러니까 자본을 많이 주는 나라가 한국이에요. 일 위가. 인구 비례해서. 이 위가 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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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삼 위가 독일, 사 위가 미국, 이렇게 갔거든요. 그러니까 몰라도 아는 척 하는 게 좋아요. 예. 그러니까 한국은 그냥 여러분 우주선 쏘는 거 보세요. 우주선. 이것도요, 우리나라가 그 기계를 발, 이렇게, 이게 띄우기가 어려운 거래. 근데 소련이 경제가 어려워서 모형을 만들어 주기로 했는데 모형이라 하고 진짜를 집어넣었대, 거기다가. 그래가지고 우리가 보니까 진짜가 들어오는 거야. 그걸 가지고 우리가 연구해가지고 찾아서 그걸. <laughs> 그러니까요, 하나님이 주려면 그냥 거저도 준다니까, 거저도. 예, 이렇게 놀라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기술력도 다. 그 다음에 네 번째가 뭐냐면 해외 동포. 우리나라 해외 동포가 칠만, 칠백만인데 이 네트워크가 세계를 제패하고 남북 통일에 큰 역할을 할 거라 이랬어요.
거기다가 다섯 번째가 뭐냐면, 다섯 번째가 한국의 교회. 예. 교회가 우리나라가 어렵고 침체될 때마다 항상 영을 깨웠고, 영을 깨웠고, 그 다음에 사람의 정신을 깨웠고, 도덕을 깨우쳤다 이거야. 근데 우리나라 정치하는 사람들 보면 민주당이단, 민주당이든지 저 국민의힘이든지 정치인들이 내일을 바라볼 수 있습니까? 통일 한국을 이루어야 되는데 지금 우리 자, 자유마을에서 전광훈 목사님 뭘 이루자 그래요? 복음으로 자유통일 이루자 그러잖아요. 그 왜 복음이 들어갑니까? 이승만 대통령이 그랬잖아요. 대한민국을 세울 때 아무리 대한민국 정부를 세우려고 해도 저들의 마음이 잘못되어 있는 양반 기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옛날 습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나라를 세워본들, 그리고 마음이 잘못된 사람들에게 이 교육을 시켜본들 다 삐뚤어진 나라를 세우고 삐뚤어진 교육을 시킨다는 거야. 그래서 사람의 마음을 바르게 할 수 있는 게 뭐냐? 기독교의 복음이다. 그러니까 복음으로 대한민국은 신생을 해야 된다. 새롭게 태어나야 된다. 그 운동을 한 사람이 이승만 대통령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남북 통일이 될 수 있는 건 지금 뭘로 하나가 될 수 있을까요? 절대 정치적으로 모든 걸로 안 되고 딱 하나가 될 수 있는 거는 복음밖에 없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남북이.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전광훈 목사님 어저께 보니까 나사로 죽였다 살리더라고. 어, 뭐 그냥 큰 뭐 붕대를 칭칭 갖고 난 이렇게 연기하는 그 설교는 처음 봤어. 어. 그러면 그 부인이 와서 그 남편이 죽었으면 곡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에고, 에고, 에고. 그 에고가 뭐야? 슬플 애자 고할 고자. 슬픔을 고합니다. 그러는 거예요. 아이고, 아이고는 아니야. 아이고는 영어요. 나도 간다. 예?